월도천심야삼경에 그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안녕하세요. 국악쌤 최지안입니다. 제비가 슬픈 소래 두견성, 슬픈 소래 두견제 열심히 연습하셨나요? 오늘은 그 뒷부분의 마지막 부분을 제가 문을 활짝 열어보았는데요. 자, 지금부터 월도천심 한번 수업 고고싱! 월도천심. 자, 월도, 월도 3박입니다. 월도 해놓고 천심, 천심 내려놓고, 자, 월도 천심 들리시죠? 해보실까요? 시작! 월도 천심 내려놓으시는 거 잊지 마시고 야삼 한 번 더 야삼. 자, 그래프가 소리가 야삼 이렇게 올라가는 느낌으로 야삼 한 번 더 야삼 경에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요것도 자, 야삼 경에 한 번 더 해, 한 번 더 해. 자, 요거 하신다고 헤헤헤 이러시면 안 돼요. 자, 에로 미셔야 돼요. 야삼 경에 들리시죠? 자, 야삼 경에. 자, 그 다음에 놓고 이게 어떤 의미지? 이 음인지 이 음인지 모르시겠죠? 자, 누르시는 그 느낌으로 들리시나요? 내려놓으시는 거예요. 마지막에 그 어느 낭군이 한 번 더요. 그 어느 낭군이. 한 번 더. 그 쉬고 는 낭군이. 되셨죠? 날 찾아오리. 에이, 날 찾아 내려놓고 오리. 한 번 더. 날 찾아오리. 자, 여기까지가 슬픈 소리에 연결되는 아이에부터 저 오늘 여기까지가 마무리 짓는 그 끝단락입니다. 자, 다시 한 번 더 저와 함께 월도천심 심 시작. 월도 천심 야삼 경에 야삼 경에 내려놓으셨죠? 그 다음 그 어느 낭군이 그 어느 낭군이. 그 다음 날 찾아오리. 날 찾아오리. 되셨나요? 자, 그런데 오늘 여기 이 부분에서 중요한 부분이 또 있습니다. 장단하고 장단하고 제가 연결되는 그 호흡 길 있잖아요. 자, 월도 천심 야삼 경에 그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자, 육박이 끝나는 그 부분에서 쉬는 게 달락달락 끊기는 것이 아니라 연결되고 중간, 연결되고 중간, 요렇게 지금 제가 눈 깜빡깜빡 보여드린 거 아신가요? 자, 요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자, 월도 천심 야삼까지 하시고 쉬시고 경에 그어 쉬고 는 낭군이. 자, 근데 여기서 쉬셔야 된다고 말씀드린 부분에서 충분히 쉬실까요? 아닙니다. 살짝 살짝 쉬어주시는 거예요. 재빨리. 남 모르게. 제가 항상 쓰는 도둑숨이라고 말씀드리죠. 자, 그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한 번 더 저와 함께 쭉 하면서 불러볼까요?
월도천심 야삼경에 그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되셨나요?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이 단락 마무리 짓는 기념으로 해서 저와 함께 아부터 한번 쭉 불러볼까요? 자, 쭉 연결 준비되셨죠? 에. 아, 이에야, 해, 어데로 행하느냐 공산야월 달 밝은데 슬픈 소래 두견성 슬픈 소래 두견제 월도천심 야삼경에 그 어느 낭군이 날 찾아오리. 네, 여기까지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국악이 교과목이 되는 그 순간까지 국악쌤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덤으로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